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작정한 수많은 사람들과 예수님과의 대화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고 나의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한 삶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작정한 따라왔던 많은 사람들이 각기 다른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각기 다른 반응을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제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제부터 따라 하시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아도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당장 이해가 되지 않고 내 상황과 형편으로 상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 쉽지 않더라도 예수와 복음에 대한 확신을 꺾지 않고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께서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작정하며 따라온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스스로를 말씀하시기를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원한 삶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 삶의 주인, 구세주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를 믿어야만 영원한 삶을 산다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듣고 한 부류의 사람들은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식인종도 아니고 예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니 이 말씀 이해하기 어렵도다라고 수근수근수근 되셨어요. 됐어요. 오늘 보면 오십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뭐 무슨 말씀하는 거냐? 예수님 말씀 이해하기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다. 이거 예수 미친 거 아니냐? 아, 이런 말들을 막 하며 수근수근 거렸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탄식하시며 이런 말씀을 이어서 하십니다. 아니, 이 말도 이해하지고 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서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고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승천한다는 말을 하면, 그것을 본다고 한다면 과연 이들이 이해를 할까? 이해하지 못하겠구나. 탄식, 그러면서 탄식을 하셨어요. 오늘 보면 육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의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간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원한 삶을 얻으리라. 이 말도 이해하지 못하면서 내가 부활하여 승천한다는 것을 보고도 말한다면, 또 말하고 본다면 너희가 어찌 믿겠고 어찌 이해가 되겠느냐 하며 탄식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들을 하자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고 따라왔던 수많은 사람들의 한 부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 말씀하신 거 이해하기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예수 미쳤구나 하면서 제자가 되기를 포기하고 대부분 다 떠나버렸어요. 오늘 보면 육십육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제자가 되지 못했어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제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아니하고 지금 내 상황과 형편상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 어렵다 할지라도 예수와 복음에 대한 확신을 꺾지 아니하고 예수를 끝까지 믿고 섬기는 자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님들이 그렇게 하지를 못하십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먼저 십일조와 주일성수를 강조하면 왜 그런 말씀을 강조하냐며 신앙이 냉소적으로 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막 흔들려요. 급기야는 예수를 버리고 신앙을 떠, 신앙을 저버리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세요. 또 어떤 분들은요, 예수님처럼 사랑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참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용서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관용을 베푸셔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이해하셔야 합니다라고 하면, 목사님, 지금 내 상황과 상편을 아시면서 그런 말 하는 건, 하시는 겁니까? 나 도저히 사랑 못하겠어요. 도저히 용서하지 못하겠어요. 받아들이지 못하겠어요. 관용을 베풀지 못하겠어요 하며 믿음이 막 흔들리고, 막 신앙이 막 흔들려요. 그리고 급기야는 교회를 떠나고 예수를 버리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나아가 어떤 분들은요, 하나님께서 천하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는 이 창조가 믿어지지 않고 또 천국과 지옥이 믿어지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를 통한 구원이 믿어지지 아니해서 어렸을 때는 그래도 부모의 신앙의 울타리 안에서 예수를 억지로라도 믿다가 장성하여 예수를 떠나는 사람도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신앙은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믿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지성과 감성, 이성 그 무엇으로도 담아낼 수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초월자예요. 절대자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어찌 우리 한계가 있는 인간이 다 이해를 합니까? 우리의 언어로 하나님을 다 표현할 수 없어요. 이와 관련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아무리 우리가 발버둥 친다 한들 하나님이 계시하지 아니하시고 조명해 주지 아니하시면, 밝히 비춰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지경, 하나님의 계획 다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다 이해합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당장은 지금 이해가 되지 아니하고 내 사정과 형편상 그 말씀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해서 예수와 복음에 대한 확신을 꺾고 신앙이 막 흔들리며 끝까지 예수를 섬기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말씀 이해 안 돼도요. 그리고 그 말씀 받아들이기 어렵다 할지라도 예수와 복음을 끝까지 믿고 섬기세요. 믿음이 흔들리지 마세요. 그러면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때가 되면 그 말씀들을 밝히 조명해 주실 거예요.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제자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실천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당장 이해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 어렵다 할지라도 끝까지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예수님은 예수님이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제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따라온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원한 삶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자 예수님의 하신 말씀 나 이해도 안 되고 어렵다. 예수 미친 거 아니냐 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추종하던 사람들 단 하루 만에 마치 썰물 빠져나가듯이 다 떠나가 버리셨어요. 따라가 버렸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보면 육십칠 절 말씀에 보면 열두 제자들을 향해서, 두 번째 부류의 제자들입니다. 열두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시몬 베드로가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합니다. 육십팔, 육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해요. 온전하게 예수를 믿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시점에서 시몬 베드로 그리고 가룟 유다를 제외한 다른 제자들도 과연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생명의 떡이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영원한 삶을 얻게 된다는 말씀 이해됐을까요? 이 시점에서는 이해 안 됐어요. 제자들도요. 열두 제자들도 이해 못했어요. 이해는 언제 됐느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성령께서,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 이후에 알게 됐어요. 이 시점에는 다른 떠나버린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 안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후에 이 시몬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제외한 다른 제자들의 결말을 잘 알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셔 삶에 칭찬받는, 예수님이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됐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제자란 예수를 향해 온전한 믿음을 보이는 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긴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온전히 입으로 시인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또 생각해봐요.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는 것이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이고, 그런 자를 예수님이 제자로 찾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또 어떻게 하는 걸까요? 이에 대해서 참으로 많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오늘 본문인 시몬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만 설명해 보겠어요. 오늘 본문 말씀 육십팔, 육십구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시몬 베드로는 우리 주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누구라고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주여, 주님, 주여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시몬 베드로의 이 고백 속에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을 나의 생명의 주인이 되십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 담겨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예수님을 나의 생명의 주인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께 내 귀한 생명과 삶을 맡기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여러분의 생명의 주인으로 인정하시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왜 죽고 사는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걱정하십니까? 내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영원토록 내 생명 책임지실 텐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왜 삶의 문제 때문에 염려와 근심 속에 계십니까? 염려와 근심은 주인이 하는 거죠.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 최선을 다해 살고 모든 염려와 근심은 삶의 주인에게 맡기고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삶의 주인, 생명의 주인으로 믿고 그분께 내 삶을 맡기고 내 귀한 생명을 맡기고 그분을 구세주로 믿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부디 단 한 분도 예외 없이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나아가서 예수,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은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또 어떻게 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 말씀 시몬 베드로의 고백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팔, 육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시몬 베드로는 공개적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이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요, 공개적으로 예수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예수를 인정하고 예수를 자랑하며 예수를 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겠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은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고 계십니까? 삶과 사역의 자리에서 예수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예수를 여러분의 구세주로 인정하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자랑하며 예수님을 전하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고 삶과 사역의 자리에서 손해볼까봐, 관계가 어려워질까봐, 무엇인가 어려운 일이 생길까봐 예수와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임을 숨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가 구세주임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만약 그리하다면 여러분 입으로 예수를 시인한 게 아니에요. 온전히 믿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나와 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나도 너를 부끄러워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입으로 온전히 시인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정리해 보겠어요. 예수님이 인정하고 찾으시는 제자 두 번째 유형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자였어요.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는 것이며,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 생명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께 나의 생명과 삶을 맡기며 나아가서 공개적으로 예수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을 말해요. 부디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을 온전히 믿어 예수님이 인정하고 찾으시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곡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예수님이 인정하고 찾으시는 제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에 대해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사람입니다. 한결같은 신앙인, 어떠한 상황, 어떠한 형편이 내 아래에 벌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와 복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배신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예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을 말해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의 놀라운 신앙 고백을 들으신 이후에 가룟 유다를 가리켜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칠십 절, 칠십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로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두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라라. 아멘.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겉으로는 제자인 것처럼 보이나 속으로는 위선자, 배신자임을 분명히 아셨던 거예요. 겉과 속이 다른 제자임을 아셨던 거예요. 세 번째 부류의 제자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예수에 대해서 겉과 속이 다른 제자는요, 진정 예수님이 인정하고 찾으시는 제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리스도인임에 분명해요. 하나님의 백성임에 분명해요. 구원받은 성도임에 분명해요. 그런데 속에는 의심과 불신이 가득하고 어찌할 수 없어서 내 안에 믿음은 하나도 없는데 그냥 어찌할 수 없어서 형식적으로나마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겉과 속이 다 같지 아니하는 신앙인 하나님 절대로 제자로 인정하지 않으세요. 부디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에 대해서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 한결같은 그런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가룟 유다와 관련해서 가룟 유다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예수에 대해서 겉과 속이 다른 위선자, 배신자로 태어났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운명론, 숙명론에 빠져서는 안 돼요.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태어날 때부터 이런 운명 짊어지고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운명론, 숙명론에 빠지지 마세요. 분명한 사실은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부르시는 그 시점에 겉과 속이 같은 한결같은 신앙인이었어요. 그렇지 않다면 어디, 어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를 쫓습니까? 어찌 예수님께서, 중심을 보시는 예수님께서 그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겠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가, 그의 신앙이 변질된 거예요. 왜 변질됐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기대와는 다르게 자꾸 다른 말씀들을 하세요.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자꾸 다른 일들을 하세요. 이 가룟 유다의 기대와 가룟 유다의 생각은 예수님이 이 땅에 모든 외세의 세력을 몰아내고 부정부패한 권력을 몰아내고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강같이 흐르는 나라를 세우는 것이었고, 그리고 그 나라가 세워지면 자신은 예수님의 제자이기에 한 자리 차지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낮고 낮은 자꾸 섬김의 자리로 가시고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자꾸 걸어가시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신앙이 변질해서 겉과 속이 달라진 거예요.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동안 예수 따라다닌 거 보상, 보상받으려고 예수를에게, 예수를 돈을 받고 예수를 팔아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가룟 유다에게 나타난 신앙의 변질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목사로 살면서 저도 늘 경계하지만 이런 성도님들 많이 봤어요. 그토록 예수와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졌고 교회와 성도를 사랑했던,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었던 성도가요, 하나님께서 자꾸 그 성도의 기대와는 다르게 일을 하시고 기도 응답을 하지 아니하시자 신앙이 변질돼서 겉으로는 성도인데 마음에 의심과 불신이 가득하고 결국은 예수와 복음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시는 성도 봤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주를 위해 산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지 아니하시고 내 사랑하는 사람의 병을 고쳐주지 아니하시고 자녀들과 후손들의 앞길을 막고 생활이 더 어렵게 경제적인 어려움을 찾아오게 하시고 원치 않은 이해할 수 없는 사건 사고에 휘말리게 하셔서 하실 때 마음과 생각이 안 흔들릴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분명 선한 계획을 가지신 섭리하시는 분이시다. 그 끝에 하나님의 섭리의 끝은 선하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변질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겉과 속이 한결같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성도를 하나님은 제자로 인정하시고 자꾸 부르시는 것입니다. 부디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에 대해 겉과 속이 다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하나님의 기대와는 달리, 여러분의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할지라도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와 복음에 대한 확신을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여러분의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원한 삶을 얻으리라 라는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이, 이 말씀에 대해 각기 반응을 다르게 보인 세 부류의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 살펴보며 은혜를 나눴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아도 지금 내 상황과 형편상 그 말씀 받아들이기 어렵다 할지라도 예수와 복음에 대한 확신을 놓지 않고 끝까지 예수를 믿는 성도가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찾으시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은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믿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마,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찾으시고 인정하시는 성도입니다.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믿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삶의 주인, 생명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여러분의 귀한 생명과 삶을 그분에게 맡기고 자유하길 바랍니다. 예수와 복음을 위한 확신을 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공개적으로 예수를 인정하고 예수를 자랑하고 예수를 전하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온전히 믿는 거예요. 무엇보다 예수에 대해 겉과 속이 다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인생의 풍랑이 몰아치든 간에 여러분의 믿음이 한결같기를 바랍니다. 아니, 나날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신앙의 분량까지 자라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예수님의 제자가 다 되길 바랍니다. 부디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섬기는 참된 제자가 돼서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는 데에 칭찬받으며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고 사후 천국에서 하늘 상급을 풍성하게 누리며 주와 영생 복락을 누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아가 우리 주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영과 육이 완전히 부활한 영성체로서 우리 주님과 더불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세세토록 왕노릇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